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오늘은 배우 이준혁의 생일을 맞아 그 어떤 카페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비밀을 공개하려 합니다. 이준혁의 생일을 기념해 엔젤리너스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신메뉴와 깜짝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지금 이준혁의 생일 비밀을 공개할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엔젤리너스에서 펼쳐지는 이 놀라운 이벤트와 한정판 굿즈들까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1개와 구독 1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배우 이준혁을 향한 팬들의 관심이 뜨거운 가운데 그의 특별한 생일을 기념하기 위한 깜짝 이벤트가 발표되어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바로 롯데 GRS 대표이사 차호철가 운영하는 커피 프랜차이즈 브랜드 엔젤리너스에서 오는 3월 13일부터 밀키 바닐라 엔젤이라는 신메뉴 2종을 선보이고 동시에 생일 카페를 오픈해 팬들과 소비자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하겠다는 소식이다. 이 모든 것은 밀키 바닐라 엔젤이라는 귀여운 애칭으로 불리는 이준혁을 모델로 기획된 마케팅의 일환으로 배우의 생일에 맞춰 세심하게 준비되었다고 한다. 과연 이준혁의 생일에는 어떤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으며 왜 엔젤리너스에서만 그 비밀을 확인할 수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자. 첫째, 엔젤리너스가 이번에 선보이는 신제품은 전반적으로 바닐라의 부드러운 향과 맛을 중심에 두고 있다. 3월 13일 이준혁의 생일을 기념해 출시되는 이번 메뉴는 총 2종으로 구성된다. 먼저 밀키 바닐라 엔젤 밀크쉐이크는 밀크쉐이크 베이스에 바닐라의 풍미가 더해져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운 맛을 자랑한다. 여기에 풍부한 크리미한 질감이 합쳐져 마시는 순간 입안을 가득 채우는 즐거움을 준다. 두 번째 메뉴인 밀키 바닐라 엔젤 에스프레소 핫 아이시는 바닐라 크림 베이스에 크림 라떼 특유의 부드러움을 결합하여 진한 에스프레소의 묵직함과 달콤한 바닐라의 향이 조화롭게 어우러진다. 특히 이 메뉴는 따뜻한 버전과 차가운 버전으로 각각 제공되어 카페를 찾는 고객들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다. 둘째, 이준혁을 브랜드 광고 모델로 발탁한 배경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팬들이 그에게 붙여준 애칭인 밀키 바닐라 엔젤에서 모티브를 얻어 브랜드의 특징과 배우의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결합하고자 한 점이 돋보인다. 엔젤리너스, 앵글이너스 라는 브랜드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엔젤, 앵글이라는 단어가 주는 순수하고 깨끗한 이미지가 이준혁의 이미지와 잘 부합한다.
그래서 브랜드 측은 그의 생일에 맞춰 밀바엔 밀키 바닐라 엔젤 시그니처 신메뉴를 출시하기로 결정했고, 이를 통해 브랜드와 모델, 더 나아가 소비자가 만나는 접점을 극대화하기로 했다. 결국 이준혁의 생일 비밀이라 불리는 깜짝 이벤트는 엔젤리너스 매장을 통해 세상에 공개될 준비를 마친 셈이다. 셋째, 많은 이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는 부분은 단연 이준혁 생일 카페의 오프라인 이벤트다. 엔젤리너스는 3월 13일부터 16일까지 4일간 서울 시내 주요 지점인 L7 홍대점과 석촌호수 DI점에서 이준혁 생일 카페를 운영한다. 단순히 새로운 메뉴를 판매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매장 전체가 엔젤, 앵글이라는 테마로 꾸며질 예정이어서 색다른 분위기를 선사할 것으로 보인다. 포토존, 등신대, 굿즈, 방명록존 등 다양한 요소가 준비되어 팬들이 직접 방문하여 사진을 찍고 배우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남길 수 있도록 배려한 점이 눈길을 끈다. 생일 카페라는 형식을 빌려 배우의 생일을 함께 축하하는 문화가 최근 K컬처 전반에서 확산되고 있는데, 엔젤리너스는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기존 커피 브랜드에서 보기 힘들었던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넷째, 생일 카페 방문 고객 대상 사은 이벤트 역시 빼놓을 수 없는 하이라이트다. 매일 오전 11시부터 L7 홍대점, 석촌호수 DI점 등 생일 카페가 운영되는 매장에 방문해 신메뉴 밀키 바닐라 엔젤 밀크쉐이크 혹은 에스프레소를 주문하면 이준혁 포토카드와 엽서, 그리고 띠부띠부실 등이 동봉된 특전 패키징이 선착순 220명에게 제공된다. 특히 이준혁을 좋아하는 팬들에게는 더없이 반가운 소식이 될 터인데, 단순히 맛있는 음료를 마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배우 관련 굿즈까지 함께 받을 수 있으니 놓칠 수 없는 기회다. 선물이 한정 수량으로 증정된다는 점에서 이 혜택을 노리는 팬들은 아마도 아침 일찍부터 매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된다. 다섯째, 생일 카페 방문 인증샷 이벤트는 이 시대의 SNS 문화를 적극 반영하고 있다. 카페 내부 곳곳에 마련된 포토존에서 촬영한 사진을 일정 해시태그와 함께 개인 SNS에 업로드하면 추첨을 통해 이준혁의 친필 사인 브로마이드를 증정한다고 한다. 오프라인에서의 색다른 경험을 온라인으로 이어가고 이를 통해 브랜드와 배우의 홍보 효과까지 극대화하는 과정이 참으로 전략적이다. 방문객들은 자신의 SNS를 통해 이벤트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그 결과 더 많은 사람들이 엔젤리너스 생일 카페를 찾게 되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여섯째, 롯데 GRS 측 관계자는 엔젤리너스는 이번 브랜드 모델 선정과 함께 매장 이용 고객에게 그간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추억을 선사하고자 이번 신메뉴 출시 및 오프라인 마케팅을 기획했다고 밝히며 향후에도 브랜드 모델을 활용한 포토카드 증정 등 다채로운 마케팅 전개로 엔젤리너스만이 선보일 수 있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전했다.
이처럼 엔젤리너스는 단순히 음료를 파는 커피 프랜차이즈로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창출하는 복합 공간으로 거듭나고자 하는 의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 일곱째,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왜 하필이면 이준혁인가? 라는 질문도 자연스럽게 해결된다. 이준혁은 드라마와 영화에서 다채로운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꾸준히 팬층을 확대해왔고, 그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가 바로 순수하고 따뜻한 이미지다. 팬들은 그를 밀키 바닐라 엔젤이라는 귀여운 별칭으로 부르곤 하는데, 이는 그가 가진 부드럽고 달콤한 매력과 바닐라 향처럼 은은하게 퍼지는 그의 존재감을 잘 보여준다. 엔젤리너스라는 브랜드명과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 별칭을 활용해 이준혁의 생일에 맞춰 특별한 메뉴를 출시하고 이벤트를 기획하는 것은 브랜드와 모델 간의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하나의 모범 사례로 손꼽힐 만하다. 여덟째, 이러한 이벤트는 엔젤리너스가 지향하는 브랜드 철학과도 맞닿아 있다. 커피 한 잔을 마시더라도 고객이 단순히 음료를 소비하는 것을 넘어 그 과정에서 특별한 경험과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것이 엔젤리너스의 지향점이다. 엔젤이라는 단어가 주는 따뜻하고 포근한 이미지를 브랜드 전반에 녹여내고 이준혁처럼 긍정적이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가진 모델과 협업함으로써 고객들이 매장에 방문했을 때 여기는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즐거운 순간을 함께 나누는 장소라고 느끼길 바라는 것이다. 아홉째, 이번 밀키 바닐라 엔젤 신메뉴 출시와 생일 카페 오픈은 기존 엔젤리너스 매장의 분위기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매장의 인테리어부터 방문 고객을 맞이하는 다양한 이벤트, 배우의 생일을 함께 축하하는 색다른 문화적 경험까지 모두가 연결되어 한편의 드라마 같은 스토리를 만들어낸다. 특히 팬들뿐만 아니라 평소 이준혁을 잘 몰랐던 고객들도 도대체 어떤 배우이길래 이렇게 특별한 이벤트를 하는 걸까? 라는 호기심을 갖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브랜드와 이준혁 모두에게 관심을 갖게 될 가능성이 높다. 마지막으로 HOT 이준혁 생일의 놀라운 비밀, 엔젤리너스에서만 확인할 수 있다. 라는 기발한 문구가 강조하듯 팬들과 소비자들에게는 이 기간 동안 놓칠 수 없는 특별한 경험이 기다리고 있다. 일반적인 카페 방문과는 달리 한정된 기간 동안만 진행되는 이벤트인 만큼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두 번 다시 같은 기회를 얻기 어렵다. 이준혁의 생일 카페라는 공간에서 신메뉴를 맛보고 다양한 굿즈와 포토카드, 엽서 등을 손에 넣으며 인증샷 이벤트를 통해 배우의 친필 사인 브로마이드를 받을 수도 있는 이번 행사는 누군가에게 특별한 추억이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취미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다. 결국 이 모든 것은 엔젤리너스라는 커피 브랜드가 단순히 커피만을 판매하는 공간이 아니라 문화와 엔터테인먼트가 만나는 복합적 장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밀키 바닐라 엔젤이라는 독보적 매력을 가진 배우 이준혁이 있다. 그가 가진 미소만큼이나 부드럽고 바닐라처럼 달콤한 생일의 비밀은 오직 엔젤리너스를 통해서만 확인이 가능하다. 이처럼 브랜드와 배우, 그리고 팬과 소비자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축제는 단순히 한 사람의 생일을 넘어 일상 속에서 작지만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내는 소중한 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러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직접 엔젤리너스를 찾아가 이준혁 생일의 놀라운 비밀, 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오직 엔젤리너스에서만 이를 확인할 수 있는지 몸소 체험해보자. 분명 기대 이상으로 달콤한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흥미롭고 진솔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